예, 오, 귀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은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것은 다윗을 향한 예, 축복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다윗의 언약 축복의 말씀이다라는 어, 그런 말씀이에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축복을 해주셨는가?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궤가 아, 이 장막 안에 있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아, 그래서 다윗은 아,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실 수 있는 그런 성전을 건축해야겠다는 그런 거룩한 마음을 갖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그 아름다운 마음을 보시고 어, 그래서 축복을 해주신 말씀이 바로 팔 절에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은혜 받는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 받는 자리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날마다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받는 자리가 어디냐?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은혜의 저수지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무한한 축복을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로 이렇게 팔 절에서 십칠 절에 있는 그런 축복의 말씀이 다윗에게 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축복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교회를 사랑해야 될까? 그것이 실천의 원리인데 그 첫 번째는 비판보다 격려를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어느 교회든지 다 장단점이 있어요. 어, 어, 큰 교회는 큰 교회대로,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대로, 또 뭐 이런 교회는 이런 교회대로, 저런 교회는 저런 교회대로 또 장단점이 있는데 왜 저 교회는 있는데 왜 우리 교회는 없느냐 이렇게 말하기보다도 그런 일이 있다면 아, 내가 그 없는 것을 채워야겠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비판하는 것은 굉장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고 하나님이 무척 슬퍼하는 일인 것입니다. 아, 내가 사랑한다는데 네가 뭔데 네, 그렇게 비판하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에서, 물론 뭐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의 모든 현장에서 될 수 있으면 비판보다는 격려를 하는 그런 언행을 하는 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자기 의를 버리고 항상 겸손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나는 예, 내가 최고야 라는 그런 마음, 이런 것은 자기만 의로운 것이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도 하나님 안에서 다 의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를 할 때에 자기의 의로 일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지만은 하나님의 의로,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생각하시고 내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의롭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의롭게 모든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낼 수 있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겸손한 사람이 교회에 있게 되면은 그 교회는 엄청나게 분위기가 밝게 밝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의인이다라는 그런 자부심도 좋지만 너무 자기 자신이 의롭다라고 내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비치는 것은 좋지 않은 그런 공동체고, 셋째는 공동체 정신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작은 교회 또는 큰 교회 섬겨보고 이렇게 저렇게 하게 되면은 큰 교회에서는 별로 할 일이 없어요. 왜? 사람이 많으니까 다 각각 맡아서 그냥 손님처럼 왔다 갔다 하도 되지만은 작은 교회는 다 자기들이 한 사람이 뭐 때로는 두 개도 하고 세 개도 이렇게 맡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 정신을 가지고 내가 내가 헌신하고 내가 조금 충성하게 되면 많은 공동체가 나로 인해서 기쁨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겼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공동체 정신을 가지고 누군가를 잘 섬기는, 특별히 교회 구성원들을 잘 섬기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공적인 시민생활은 어떤 것이 성공적인 시민, 시민생활인가? 그것은 국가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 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공적인 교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교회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라기보다도 내가 교회를 위해서 무엇, 무엇을 할까, 이렇게 항상 나의 기분보다도 항상 감정보다도 교회를 먼저 생각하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우리가 교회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때에 그건 뭔가 바로 교회 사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최대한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교회 부흥이 싫다는 분도 계세요. 왜냐하면 관심이, 나에 대한 관심이 흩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몇 명 안 된 목사님이나 모든 교우들이 자기를 생각해 주는데 교인들이 많다 보면은 자기를 생각해 주는 것이 점점 떨어지게 되고 마치 나그네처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부흥을 싫어하는 분도 계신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많은 영혼들이 들어와서 정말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부흥을 위해서 최대한 힘써야 되는데 그 힘쓰는 것이 어떤 것이냐, 바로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는 것입니다. 부흥하는 교회 여러 가지, 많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가장 원, 원천적인 건 뭐냐, 바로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교회 부흥을 위해서 최대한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나누고 이런 교회가 교회한 부흥의, 부흥하는 교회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런 교회를 사랑하는 실천을 꼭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다섯 번째는 말을 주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 사역자, 특별히 목사님들이나 사모님이나 뭐 전도사님이나 여러분들이 계신데, 그런데 가장 주의할 것이 뭐냐? 말을 주의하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지혜롭지 못하게 해가지고 문제를 잠재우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더 폭발시키고 문제가 그냥 온천에 드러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할 때 어떤 말을 해야 되냐? 격려하는 말을 할 필요가 있어요. 남을 높여주는 말, 상대방을 존경해주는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남의 흠집을 잡아서 왜 그러냐는 등, 왜 당신의 자녀는 그렇다는, 그러냐, 신앙생활을 왜 그따구로 하느냐, 이런 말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격려하고 우리가 말을 잘 주의해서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상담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상담도 아무거나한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상담을 하게 되면 그 상담이 벌써 다 온 교인에 쫙 퍼지게 돼서 정말 자기의 고민, 자기의 비밀스러운 고민이 온천에 드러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담도 아무거나 해서는 안 되고, 또 우리가 기도, 제, 기도를 부탁하는 것도 그래요. 기도 부탁하는 것도 아무한테나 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 기도 제목이 다른 온 성도들에게 다 퍼져나가게 되고 자기에게 부탁을 했는데 엉뚱하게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할 때 특별히 말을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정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사랑과 가정 사랑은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우리가 가정을 사랑하지 않고 교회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교회 사랑을 할 때 가장 구체적인 방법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 가정을 사랑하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오늘도 다윗과 같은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이월 첫날을 맞이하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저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